안녕하세요. 바둑공부방입니다. 인공지능 바둑대회에 나왔던 기보로 포석 부분만 공부해보고 있는데요. 그 포석에서 중반 초입까지 좀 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작년 대회 준결승 삼 번기 중에 두 번째 판인데요. Golaxy와 DapanGo의 바둑인데 흑분 Golaxy 바둑이 되겠습니다. 자, 첫 수를 화점에 놓고 시작을 했고요. 자, 화점에 대각선 소목으로 날아갔습니다. 양화점을 놓고요. 자, 여기서 어디를 뒀을까요? 바로 붙이는 수부터 선택을 합니다. 그러니까 삼, 삼을 뛰어 들어갔고요. 이때 이쪽으로 막았습니다. 눌러가고요. 자, 날일자로 갔는데 지금은 축이 불리하니까 그냥 치받고 젖히는 정도겠죠. 자, 여기까지 둔 상황에서 선수를 잡은 흑은 어디로 갈까요? 자, 이쪽이냐 이쪽이냐인데요. 자, 지금 이쪽으로 걸쳐가는 수를 택했고, 그 다음에 이걸 받아두니까 여기서 바로 붙이고 젖히는 수를 택했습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텐데요. 자, 이 배석에서는 카타고의 추천은 아예 손을 빼고요. 아, 여기를 하나 먼저 두고 그 다음에 위쪽 치고 잇고 넘어가면 밑으로 빠지는 이런 진행이 나옵니다. 이거 올리게 되면은 두 칸 벌리는 뭐 이런 진행이 나오는데요. 이제 흑은 뭐 이런 거 하나 교환해 놓고 어깨 짚고 뛰는 바둑에 추천해 주고 있습니다. 자, 이것이 이제 카타고가 그린 첫 번째 추천도인데요. 자, 실전에 백은 어떻게 두었느냐 하면 뒤를 이렇게 물러나는 수를 두었는데요. 자, 이 수에 대해서는 영 점 이 퍼센트 차이니까 뭐 큰 의미가 없겠죠. 자, 여기 호구 치면 여기 호구 치는 거죠. 그리고 보통은 여기까지 두는 경우가 많은데 실전엔 여기 단수를 치고요. 이을 때 이걸 빠졌습니다. 역시 카타고의 추천수와 일치를 했고, 자, 여기서 안 뒀다고 이렇게 호구 치는 수는 세 번째 추천수고요. 첫 번째 추천수는 카타고의 첫 번째 추천수는 일로 공격을 가는 수인데요. 그럼 백이 이걸 가르고 여기를 붙일 때 그때 이거를 교환해 놓고 그 다음에 여기를 한 칸을 띄어서 얘부터 먼저 몰아내고요. 여기까지만 해놓고 이렇게 호구를 치는 수가 나오네요. 자, 이런 수순이 카타고의 추천수였고요. 자, 실전에 백이, 흑이 택한 수는 그냥 걸쳐갔습니다. 영 점 삼사 퍼센트 차이 나고요. 자, 이 장면에서 카타고는 이쪽을 먼저 추천을 해줬는데요. 그런데 실제는 이쪽을 밀어 올렸습니다. 여기가 한 영 점 구 퍼센트쯤 차이 났네요. 그리고 여기서도 요거 지켜두는 것이 조금 더 추천수가 높습니다만 여기를 젖혔고요. 자, 젖혔을 때 이 점 팔 퍼센트를 깎았습니다. 그래서 백의 승률이 오십오까지 올라간 상황이네요. 자, 젖히고요. 자, 이건 뻗는 수와 이 단 젖힌 수와 거의 승률이 비슷합니다. 뻗어뒀고 더 올라오고요. 이건 두들겨야죠. 이건 또 끊어야 되는 모양이고, 그때 여기 또 먼저 지켜놓는 게 정수죠. 자, 이렇게 해놓고 여기를 더 둘 줄 알았더니 여기를 붙여가는 수가 추천도네요. 실전도 이렇게 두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젖혔고요. 젖히니까 뻗고, 자, 이 장면에서 KataGo의 제일 추천수는 이 자리입니다. 여기를 두고 여기를 틀어 막으면 이렇게 삼삼을 들어가서 귀쪽을 부수는 것이 KataGo의 추천 그림이었는데요. 자, 실전에 여기서 흑이 택한 수가 여기를 그냥 늘었습니다. 자, KataGo 기준으로는 두 번째 추천수였고요. 역시 승률 차이는 영 점 팔 퍼센트, 뭐 집 차이 영 점 이 집 별 의미가 없겠죠. 자, 이제는 지켜야죠. 이렇게 지켜뒀고요. 지키는 걸 확인하고 KataGo는 이걸 밀어 올리는 걸 보-, 보여주네요. 이렇게 받으면 이렇게 젖혀서 이렇게 이어서 여기를 둘 때 하나 끊고 뻗으면 이건 이쪽으로 뛰고요. 두면은 이렇게 하고 이렇게 둘 때 여기를 붙여서 수습을 가는데 백도 젖혀서 뭐 귀에서 조금밖에 살려주고 뭐 이 이도를 다시 공격을 가는 그런 그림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이게 이제 KataGo의 추천도입니다. 어떤 변화였냐면 여기서 밀어 올리는 요 수가 이제 KataGo의 추천이었는데 실전에 흑은 그냥 가만히 이었습니다. 승률에서 영 점 육 퍼센트 차이 나는 수니까 역시 별 의미는 없겠지만 등전 차이 났고요. 여기는 무조건 막아야 되겠죠. 삼 삼 하시더라도. 자, 그럼 방에 삼 삼 뛰어 들어가고 차단해야죠. 일단은 날일자로 달려가고요. 여기서 바로 이거를 찌르고 막을 때 여기를 들여다봐서 이쪽 전체를 공격을 갖고 일단 안형을 취하기 위해서 이쪽으로 갔습니다. 눌러두고요. 막고. 이건 예전에 사람들 정석에서 비-, 비슷한 말에 자주 나오는 수법이죠. 눌러두고 들여다보는 수. 이으니까 여기까지 해놓고 일단 공격을 이쪽으로 옮겼습니다. 현재는 백의 승률이 대략 오십육 퍼센트쯤 되는 상황이고요. 자, 이 상황에서 여기를 흑은 어딜 뒀어야 될까요? 흑은 KataGo는 여기를 이렇게 날일자로 가는 것을 추천을 두고 있습니다. 백이 이걸 끊어둬서 거의 이걸 잡아두는 모습을 취해주면 이렇게 덮어 씌우고 확실하게 올라가고요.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뚫을 때 갑자기 또 일로 가서 이런 교환을 해놓은 다음에 다시 이렇게 뛰는데요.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면 삐질삐질 나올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런 그림이 이제 KataGo가 추천하는 그림이었습니다. 흑에게 일단 날일자죠. 포인트는 이 장면에서 날일자로 비켜라 이런 얘기인데요. 실전에 이렇게 밀었는데 뒤로 미는 수가 조금 악수인 모양입니다. 승률이 한 삼 점 사 퍼센트가 빠졌네요. 이렇게 되면서 백의 승률이 육십 퍼센트 가까이 됐고요.
그 다음은 추천수들과 모두 일치합니다. 밀고 여기서도 KataGo는 여기를 이렇게 구자로 두는 걸 정수를 봅니다. 백은 들여다보고 여기를 이을 때 여기를 하나 이어두고요. 그럼 이제 어깨 짚고 나와서 싸우는 이런 그림인데요. 자, 실전에는 어떻게 두었을까요? 실전에 흑이 택한 건 한 칸을 뛰는 수였는데 이 수를 두니까 승률상으로 한 일 점 이 퍼센트 정도 더 깎였습니다. 바로 끼워 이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렇게 지키는 걸 정수로 보내요. 좀 뭔가 좀 속수 같은 느낌이 들어서 실전에 좀 두기가 꺼려지는 형태긴 한데 여기가 지금 추천수입니다. 자, 이렇게 도와놨을 때 KataGo는 여기를 하나 젖히게 되면은 흑이 이걸 이어야 된다는 보고 있고요. 이때 하나 끊어 놓고 이거를 뻗어서 응수를 물어보고 흑이 이쪽을 받네요. 그러면 이렇게 받으면 요걸 하나를 교환을 해 놓고 이쪽으로 한 칸을 띄고 이렇게 치받는 그림이 나옵니다. 이렇게 해놓고 여기를 그냥 지켜버리네요. 흑은 하변을 벌리고. 자, 이것이 이제 KataGo의 추천도 중에 하나였는데 이 추천도가 다시 추천도대로 찍어보다 보면 바뀌는 것들도 있기 때문에 이게 뭐 절대라고 할 수는 없겠습니다만 뭐 그렇게 둘 수도 있다. 이렇게 참고만 하면 되겠습니다. 어차피 뭐 다 외울 수는 없기 때문에 자꾸 자주 보면서 감만 좀 익힐 수밖에 없죠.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어떻게 뒀을까요? 이 장면이었는데요. 이렇게 젖히는 수가 추천이었는데 실전에 백은 백이 다판고란 프로그램이죠. 이렇게 띄었습니다. 자, 이 수를 두니까 승률을 한 육 퍼센트 이상 깎여서 이제 오히려 지금 승률이 아까 백에서 이제 육십 퍼센트 육박했다가 지금은 이제 오십오 퍼센트 정도로 떨어진 장면이고요. 자, 이 장면에서 KataGo, 그러니까 Golaxy는 먼저 이었네요. 여기를 이으니까 여기, 여기가 급소자리였죠. 아까 두고 이번 이렇게 치받아서 받았습니다. 이렇게 받아두니까 여기서 KataGo는 이걸 늘어야 된다고 보고 있는데요. 이걸 늘면 여기 하나 붙일 때 이 교환을 해놓고 보강을 하고요. 받아두면은, 그러니까 이 정도 두면 여기 한 칸을 띄고 여기 봉쇄하면은 붙여 끄는 정도, 뭐 이 정도로 두고 KataGo가 여기 흑독이 받아야 되죠. 거의 이 정도까지 일단락을 시키고 이렇게 두는 것을 KataGo가 추천해 주는데요. 이게 지금 백한테 추천한 그림이죠. Golaxy 백이 DapanGo란 프로그램이죠. 자, 그런데 실전에 요 백이 선택한 방법은요. 여기서 이쪽을 그냥 꽉 이어서 이쪽을 잡으러 갔는데 이 수에 대해서 KataGo는 승률을 거의 십 퍼센트 깎아버립니다. 한 집 정도 손해봤다고 보고 여기서 이제 흑이 앞서는 그림이 나오는데요. 자, 붙였고요. 하나 끊어두고 이을 때 이쪽을 밀어 올려서 이걸 잡자고 했고, 자, 여기서 이제 흑이 여기를 하나 젖히고 그리고 이걸 이쪽을 잡는 형태는 됐는데요. 자, 단수 한 방 칩니다. 안 이을 수 없죠. 이래 놓고 여기로 기어 나오고, 자, 여기에 끊기면 곤란하기 때문에 여기를 이어야 된다고 보고 있는데요. 자, 여기를 이으니까 이걸 먹여치고요. 딸 때 이쪽을 끊습니다. 자, 이 단수를 이을 수가 없죠. 여기를 보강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를 쿡 찝고요. 여기를 이을 수밖에 없는데 여기 단수 선수로 하고 이어야 되죠. 그래 놓고 이걸 따버리니까 이걸 잡기는 했는데 흑이 좀 처리가 잘 됐죠. 근데 뭐 이렇게 된 이상 다 필연적인 수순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까 그 역전된 귀를 막으면서 흑의 승률이 오십오 퍼센트가 됐는데 그 승률이 계속 유지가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백이 요 귀를 보강을 해야 되는데요. 거기서 이쪽으로 먼저 한번 가고, 그러면 막을 때 여기서 빠져서 넘자고 하고요. 방지를 할 때 이렇게 빠져서 귀를 살았습니다. 귀를 살음과 동시에 이쪽 흑은 잡았죠. 그래서 요, 결국 흑도를 다 잡아내긴 했는데 외곽에 피가 커서 그렇게 큰 이득을 본 걸로 보지는 않고 있습니다. 자, 여기를 밀어 올리는 것까지가 이제 구십이 수째인데요. 자, 이렇게 두면 그 다음에 이제 백이 여기를 붙여서 수습을 하는 그림이 나오는데, 현재까지의 그 승률은 흑의 승률이 약 오십오 퍼센트 정도 되는, 초반에 백이 조금 더 좋아서 육십 퍼센트까지 갔었는데 너무 이거 잡는 거 집착하다가 대세를 주도권을 잃어서 지금은 흑이 유리한 걸로 보고 있습니다. 집은 반집 차이죠. 뭐 흑률이 오십오 퍼센트니까. 자, 그래서 뭐 더 진행시키면 너무 수순이 길어지기 때문에 이쯤에서 멈추겠습니다. 물론 바둑은 흑이 이겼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Golaxy와 DapanGo 간의 바둑으로 포석 부분 <clears throat> 중반 초입까지 좀 공부를 해봤는데요. 어떠셨는지 모르겠네요. 저는 제가 찍어놓은 거 다시 몇 번 봐야지만 감이 올까 말까 한데요. 자, 하여튼 포석이 인공지능, 인공지능 등장으로 포석이 가장 어려운 파트가 된 것 같은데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뭐 아마추어들은 역시 수읽기에서 이미 판가름이 나기 때문에 크게 중요하지 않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뭐 최신 흐름이니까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다음 바둑으로 올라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